온 세상의 창조주이시며 우리의 구원자 되시며 삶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옵소서. 추운 계절 속에서도 따뜻한 주님의 사랑으로 우리를 품으시며 새해의 길을 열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계절이 바뀌고 해가 바뀌어도 변치 않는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우리의 모든 숨과 삶의 이유가 오직 주님께 있음을 고백하며 온 마음으로 주님을 예배합니다. 새해를 맞이하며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주님의 섭리를 깊이 신뢰합니다. 지나온 한 해를 돌아보면 부족함 속에서도 넘치는 은혜로 채우신 아버지의 손길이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새롭게 주어진 이 한 해에도 주님의 은혜가 우리의 삶을 가득 채우며 그 복을 통해 많은 열매를 맺는 삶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허락하실 더 큰 소망을 품고 모든 상황 속에서 주님을 의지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보이는 것에 흔들리지 않고 주님의 약속을 붙들며 담대히 나아가게 하옵소서. 세상의 가치는 변하고 무너질지라도 주님의 나라는 영원하며 그 나라를 바라보는 우리의 믿음이 날마다 새로워지게 하옵소서. 우리가 서 있는 자리에서 복음의 능력을 회복하게 하시고 가정에서, 직장에서 주님 허락하신 공동체 안에서 그리스도의 빛을 비추는 자로 세워주옵소서. 하나님, 주님의 교회를 위해 간절히 기도합니다. 교회가 세상의 지탄이 아닌 빛과 소금의 역할을 온전히 감당하는 주님의 몸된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어두운 세상 속에서 소망과 위로를 전하며 예수님의 섬김과 사랑을 본받아 낮은 자리에서 헌신하는 교회로 세워주옵소서. 예배하는 우리들의 삶이 곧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도구가 되게 하시고 우리의 말과 행동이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풍기게 하옵소서. 새해에도 주님께서 허락하신 모든 세대가 주님 안에서 하나 되기를 기도합니다. 주일학교와 청년대학부, 성도와 사역자 모두 주님의 섭리를 바라보며 믿음의 다음 세대를 돌보는 모든 이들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오늘을 감사드립니다. 비록 우리의 삶에 어려움과 부족함이 있을지라도 오직 하나님으로 인한 기쁨과 위로를 누리게 하옵소서. 우리의 삶 속에서 아버지의 충만한 은혜를 경험하게 하시고 모든 순간에 감사와 찬양을 드리게 하옵소서. 오늘 이 예배가 온전히 주님께 영광 돌리게 하시고 그 예배를 위해 섬긴 손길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배를 준비하며 공동체를 섬기는 모든 손길 위에 평안을 허락하시고 주님과 동행하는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 보이지 않는 자리에서 조용히 헌신하며 예배를 돕는 모든 이들에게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도록 이끄소서. 찬양을 준비하며 말씀을 도우며 예배를 섬기는 이들이 성령의 충만함으로 기쁨을 누리게 하시고 그들의 삶 또한 주님께서 책임져 주옵소서. 수고한 손길들 위에 주님의 위로와 회복을 허락하시며 그들의 헌신이 천국의 열매로 이어지게 하옵소서.
이 시간 예배의 자리에 함께하지 못한 지체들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몸의 질병으로 인해, 마음의 상처로 인해, 삶의 여러 환경으로 인해 예배를 드리지 못하는 모든 이들에게 주님의 위로와 치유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배가 단지 형식이 아닌 삶의 중심이 되게 하시고 어디에 있든지 주님의 임재를 경험하며 영혼이 새로워지게 하옵소서. 그들의 마음에 주님의 사랑이 가득하여 다시금 주님께 나아오는 용기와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새로운 해를 맞이하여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우리의 모든 기도가 주님의 뜻 안에서 이루어지기를 간구합니다. 참 생명과 소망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